양산진로교육지원센터 2021년 주요 사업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을 위한 어른들의 다양한 체험처, 꿈길을 발굴, 운영하고 점검 및 관리하였습니다. 지자체 담당자와 담당교사, 학부모, 자원봉사자와 협력하는 네트워크를 구축하고요. 업무 협약, 협의회를 통해 서로 도와가는 네트워크를 만들었으며 직업에 대해 배우는 찾아가는 전문 직업인 체험을 운영하였습니다. 기업가 정신의 8가지 유형의 진로에 대해 배울 수 있는 다양한 진로 캠프를 운영했으며 동아리 활동을 통해 미래 직업을 체험하는 양산 미래인을 운영했습니다. 학부모와 함께하는 맞춤형 진로정보 제공, 진로상담 한걸음을 운영했고 수시 올킬, 대입을 앞둔 학생들의 수시 대비 능력 향상을 위한 상담 및 모의 면접을 진행했습니다. 대입 전형을 위한 1대1 맞춤형 컨설팅도 진행했으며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요구되는 기술 및 역량 강화를 위한 퓨처트리 미래교육을 운영했습니다. 학생들에게 맞춘 진로 진학 정보를 공유하는 박람회를 개최하여 진로 탐색과 설계를 도왔으며 EBS 컨텐츠를 활용한 진로 독서 캠프를 통해 진로에 대한 시각을 넓힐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지역 체험처와 기관과 함께 연계 협력 프로그램을 진행하였으며 부모와 함께 메타버스, 온라인 진로 캠프 및 현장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2021 경남 진로체험 한마당 행사를 개최하여 보다 본격적인 직업체험과 직업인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도록 했으며 전문 직업인들의 토크쇼와 특강 등을 들을 수 있는 2021 경남 진로교육 컨퍼런스를 개최하고 운영하였습니다. 진로교육을 담당하는 교사 및 학교 관리자의 역량을 강화시키는 연수를 진행했으며 꿈길 체험처 담당자 및 전문 직업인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연수도 진행했습니다. 자원봉사자와 대학생 협력인의 프로그램 운영 지원을 위한 연수를 진행했으며 마지막으로 양산진로교육지원센터의 직원 역량 강화를 위한 연수를 진행했습니다. 아이들이 꿈으로 올바르게 도약할 수 있도록, 더 밝은 미래를 위해 나아갈 수 있도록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항상 힘쓰고 노력하는 양산진로교육지원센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